Hello everyone. 자, 이번 단원은 육과죠. 이번 본문의 제목이 뭐였어? The perfect job for you 였어. 그치? Perfect job for you. 너한테 꼭 맞는 직업이에요. 우리는 지금 라훌이라는 사람이 자기한테 맞는 어떤 직업을 찾았는지 같이 읽어볼 거예요. 친구한테 설명해줘야 되니까 필기 꼼꼼히 하면서 들으셔야겠죠. 첫 번째 문장부터 봅시다. 라훌이라고 읽으면 돼. Rahul loved to sing. 자, loved니까 시제는 뭐야 일단? 그렇지. 시제는 과거 시제지. Loved, 사랑했다. 라훌은 뭘 사랑했어? To sing. 뭘 사랑했어요? 노래하는 것을 사랑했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요번 과 문법에서 뭐 배웠어? 이거 뭐라고 해요? 그렇지. to 부정사라고 하지. to 부정사는 어떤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 to 플러스, 그렇죠. 동사의 원형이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to 부정사라고 합니다. 해석은 어떻게 해? 뭐뭐 하는 것. 그렇죠. 라훌은 노래하는 것을 사랑했다. He sang. 그는 뭐 했대? Sang. 노래했다. On the way to school. 자, 이거 중요하지. On the way to 뭐뭐뭐. 이렇게 라고 하면 무슨 뜻이에요? 그렇지. 뭐뭐로 가는 길에. 뭐뭐 하는 도중에 뭐뭐로 가는 길에 하시면 되겠죠. School 어디 가는 길에? 학교 가는 길에 he sang. 그는 뭐 했대? 노래를 불렀대. Way만 있으면 무슨 뜻이야? Way만 있으면 방법 혹은 길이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 줄. He sang in the shower. 그는 또한 sang. 뭐의 과거형이야? 그렇지. Sing의 과거형이지. 그는 shower 뭐 할 때도, 샤워할 때도 노래를 불렀다. He even sang in his sleep 라고 했어. Even 무슨 뜻이에요? 기억나십니까? Even 하면 심지어라는 뜻이었어. 그는 심지어 sang, 노래했대. In his sleep, 뭐 할 때도. 그렇지. 잠잘 때도 노래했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는 심지어 그의 잠 안에서도 노래했다. 잘 때도 노래했어. When Rahul was in middle school. 자, 이거 중요하지? 이번 과에서 첫 번째는 to 부정사 배웠고요. 두 번째는 뭐 배웠어? 그렇지. When 배웠지. When은 뭐와 뭐를 연결한다 그랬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품사가 뭐야? 그렇죠. 접속사라고 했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문장은 뭘로 시작합니까? 주어로 시작하지. 문장 뒤에 문장이라고 하면 항상 주어 동사를 포함해야 돼. 그래서 S 뭐라고? 주어. 그 다음에 동사 V. 이렇게 뒤에 온 거 확인할 수 있어. 근데 쭉 가시면 뒤에 또 있지. He는 여기서 뭐예요? He S 주어, acted 뭐야? verb 하면 동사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문장이 두 개가 왔어. 두 개를 끊어줘야 되죠. 끊는 끊는 도구로 뭘 쓴다 그랬어? 그렇지. 여기 지금 콤마 있죠. 콤마 쓴다 그랬죠. When 주어 동사, 콤마 주어 동사 이렇게 쓰셔야 되는 거겠죠. 해석해보자. 뭐 할 때. 자, when 일단 뭐뭐 할 때 라는 뜻으로 쓰시고 뭐 할 때. 라훌이 was in middle school. 어디 있었을 때? 중학교에 있었을 때 he acted. 그는 뭐 했어? act 하면 무슨 뜻이에요? 그렇지. 연기하다라고 쓴다고 했지. 이번 과에서는. 그는 연기했어. In a school play. 어디서? 학교? Play는 뭐예요? 그렇지. 여기서는 연극 하시면 됩니다. 학교 연극에서 연기했대. At that time. 언제? 그렇지. 그 시간에, 그때. At that time 하면 그때 하시면 되고. He fell in love with acting too 라고 했어. 자, fall in love 기억나세요? 요거 fall in love 무슨 뜻이었어? 저번에 우리 그림도 봤는데 친구들이 그린 그림 사랑에 빠지다라는 뜻이었죠. Fall이 빠지다거든. 그래서 사랑 안에 빠지다, 사랑에 빠졌다. Fell은 fall의 과거형이에요. 얘는 지금 fall의 과거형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 그는 사랑에 빠졌어. With acting too. 뭐와도 사랑에 빠졌어? 연기와도 사랑에 빠졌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Acting 하면 연기겠지. 여기서 지금 주의하실 게 뭐냐면 with의 품사야. With의 품사. 자, when은 뭐랬어? 접속사랬지. 뭐랑 뭐를 이어준다고? 문장과 문장을 이어준다고. With는 명사와 명사를 이어주는 뭐게? 전치사라고 합니다. 써두세요. 전치사. With는 전치사인데 뭐와 뭐를 이어줘? 명사와 명사를 이어줘. 예를 들면 자, 요 펜, the pen is on the desk라고 하면 the pen과 desk, 이 펜과 책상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게 뭐야? on이지. 이 펜이 책상 위에 있다. 펜과 책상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게 위에 라는 뜻의 on이 되겠어요. 똑같이 자, 지금 요 with는 전치사로 쓰여서 명사 명사 두 개를 이어줘야 되니까 with 뒤에는 그럼 항상 뭐가 나오겠어? 접속사는 문장 문장 이으니까 접속사 뒤에 문장 와야지. 주어 동사. 마찬가지 전치사는 명사 명사 이으니까 전치사 뒤에 뭐 온다고? 명사가 와야 해요. 명사가. 그래서 act 뒤에 지금 뭐 붙었어? ing가 붙었어요. ing 붙으면 이건 나중에 또 나올 텐데 미리 얘기를 해드릴게요. act 하면 지금 연기하다라는 동사였지. 여기 연기하다라는 동사였지. 동사 뒤에 ing 붙여서 뭐를 만드냐면 명사를 만들 거야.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동사인데 ing 붙여서 명사로 만든다고 해서 동명사라고 부릅니다. 요거 이해하셨어요? 동사인데 ing 붙여서 명사를 만들었다. 그래서 동명사라고 불러. acting하면 동명사예요. 그래서 이 문장 다시 해석하시면 그때 그는 사랑에 빠졌다. 뭐와? 연기와 도. too 하면 뭐야? 뭐뭐 또한. 또한 하시면 됩니다. 연기와도 또한 사랑에 빠졌대. 노래뿐만이 아니겠지. 연기도. 두 번째 줄. 자, 요 줄 보시면 Rahul is now an actor in musicals. 라훌은 now, 지금 an actor 뭐 한대? 그렇지. 배우래. In musicals. 어디서? 뮤지컬에서 배우로 활동하고 있대. 혹시 이거 actor는 지금 남자 배우를 나타낼 때 많이 쓰고요. 여배우 나타낼 때 뭐라고 하는지 아시나요? 여배우 나, 나타낼 때는 actress라고 하면 여배우 라는 뜻으로 많이 씁니다. actress 하면 여배우고요. actor 하면 남배우를 많이 나타내요. 밑에 줄 볼게요. He's a great singer. 그는 뭐래? 대단한 singer 뭐야? 가수이다. 이거 예전에 얘기한 적 있죠? sing, 노래하다에 er 붙었어. er 붙으면 무슨 뜻이 됩니까? 뭐뭐 하는 사람이랬지. 그래서 노래하는 사람 가수죠. 그는 노래하는 대단한 가수지만 but, but 하면 무슨 뜻이겠어? 그러나 라는 뜻이에요. 자, 앞으로 but이나 얘랑 같은 뜻인 however라는 애가 있는데 음, 일단 쓰진 않을게. 그런 애들처럼 그 반대되는 의미, 그러나라는 의미를 가진 애는 읽을 때 세모해 주시면 편해요. 앞 뒤가 반대되는 내용이라는 뜻을 가리키는 거지. 그는 대단한 가수지만 그러나 세모 찍고 그러나 그는 has two left feet. 이거 어떻게 해석하겠어? has 가지고 있다. two 두 개, left 뭐야? 왼쪽이죠? left 하면 왼쪽, feet 뭐의 복수형이에요? foot 하면 발이지. 이거의 복수형이 feet이야. 발 두 개라서 feet이라고 했겠지. 그는 두 개의 왼쪽 발을 가지고 있다. 얘들아, 발이 왼발만 두 발이면 어떻겠어요? 굉장히 어색하겠지, 춤추는 게. 그쵸? 그래서 has two left feet 요렇게 쓰면 이거는 같이 묶어서 약속처럼 이런 뜻이에요. 음, 동작이 어색하다. 그는 대단한 노래하는 사람이지만 대단한 가수지만 동작은 어색하다 이거겠지. 뮤지컬에서 일하는 배우인데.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친구들한테 잘 해석할 수 있게 연습하시고 필기 꼼꼼히 되는지 확인해 봅시다. 수고하셨어요.